오늘의 작품은 Come Sway With Me입니다. 삼십이 카운트 four wall 어, no tag no restart입니다. 그러면 섹션 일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섹션 일은 박스, 차차차, forward rock, 사분의 일 턴, 차차차입니다. 카운트를 해보면 일, 이, 삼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이 됩니다. 그리고 섹션 이는 걷고 걷고 차차차 pivot 사분의 일씩 두 번 합니다. 걷고 걷고 차차차 pivot pivot. 그럼 카운트를 해보시면 오른발부터 일, 이, 삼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섹션 일과 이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이, 이, 삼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섹션 삼는 weave step입니다. 왼발부터 cross, side, behind, point. Cross, side, behind, point. 카운트를 해보면 일, 이, 삼, four, five, six, seven, eight. 섹션 일부터 섹션 삼까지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이, 이, 삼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삼, 이, 삼, four, five, six, seven, eight. 마지막 섹션 사는 재즈 박스 사분의 일 턴 하시겠습니다. 그럼 재즈 박스 크로스 왼발부터 오른발 사분의 일 턴 왼쪽으로, 왼발 사이드, 오른발 크로스. 그 다음에 sway를 해주실 거예요. 왼쪽, 오른쪽, 왼쪽까지 하시고 오른발 터치. 일 번부터 사 번까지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이, 이, 삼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삼, 이, 삼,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이, 삼, four, five, six, seven, eight. 섹션 일부터 섹션 사까지 풀카운트 해보았습니다.
손동작 알려드릴게요. 박스 차차차 하실 때 오른쪽 왼쪽 차차차, 그리고 forward rock 이분의 일 턴 할 때 차, 차, 차 손이 없어요. 그리고 앞으로 걷고 걷고 차차차 할 때 걷고 걷고 차차차를 손 위로 올리셔요. 그리고 pivot 하실 때 머리를 감싸서 내려주시는 거예요. Pivot. 앞에서 보여드리면 뒤로 돌았을 때 걷고 걷고 차차차 pivot pivot까지 오시고 삼 번에 cross side behind point 하실 때 오른발 나갈 때 왼손 쭉 올려주시고 오른손은 허리에 감아주시고 반대쪽으로 갈 때 cross side behind point 하실 때 오른손 위로 해주시면 됩니다. 앞에서 보여드리면 cross side behind point, cross side behind point, 재즈 박스 cross 하시고 sway 하실 때 손 살짝 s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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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재즈 박스 보여드리면 재즈 박스 cross 오셨잖아요. 왼쪽으로 가실 때 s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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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그리고 처음부터 가시면 됩니다.